이런 게 운이었구나.
너무 긴장돼. 입에 넣는 순간 숨 딱 쉬어야 돼요.
오! 같은 색깔이야?
어? 자, 빨리 가야 돼. 뭐? 아, 뭐? 숨 쉬어.
어, 같은, 같은 색깔이었어. <laughs> 얘 진짜 깜, 얘 표정 보세요. 아, 안 보이구나 옆에서. 어떡해. 아, 입냄새. 아니, <laughs> 뭐가. 아무튼 이거 이게 아니 휴지 있긴 있어.
왜? 무슨 맛이야?
못 참.
아니야, 백 개 없어.
못 참으면 삼켜 그냥.
삼켜야지.
<laughs> 이 처음 봐. <laughs> 이런 사람 처음.
야, 힘이 고여.
너무.
냄새 이거 무슨 냄새야?
왜? 아!
<laughs> 울고 있어.
아이, 들어와. 너무.
아, 무슨 무슨 색깔이었어? 이거 뭐야?
모르겠어, 뭔데.
야, 이거 냄새 맡아봐. 뭐야?
아이, 막기 싫은데 무슨 맛이에요?
그거 몰라.
아, 그냥.
아니 많이 맡아본 냄새야.
아, 이게 하얀색 쪽이면.
아니 근데 할
아, 아!
이건 같긴 한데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. 더 더러운 그 설거지 그
아.
새 이거 새거 새로운 그건데?
그러니까. 아! 어이! 삼켜, 삼켜.
뭐야, 흰색이 왜 이렇게 많아?
삼켜, 삼켜.
아, 이게 두 개씩 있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있어.
왜?
아!
<laughs>
아! 아!
야, 이거 여러 가지.